최고급 재료만을 사용하고 일반인은 먹어보기도 힘든 귀한 음식을 제공하는 이곳은 오 성급 호텔이 아닌 바로 감옥입니다. 감옥에서의 첫날 눈을 뜨는 주인공 고랭.
Nivel cuarenta y ocho.
먼저 들어온 선배 트리마가 씨는 이곳에 대해 설명해 주는데요.
Señor Trimagasi, usted sabe...
Comer. Por suerte, el número cuarenta y ocho.
하루에 한 번 정해진 시간에 호화로운 음식이 가득한 테이블이 가운데 통로를 통해 내려온다고 하죠. 이들에게 주어진 시간은 앞으로 이 분. 굶지 않으려면 위층 사람들이 먹고 남긴 이 쓰레기 같은 음식들을 처리해야 했습니다.
Es asqueroso.
고랭은 더러워진 음식들에 거부 반응을 보이죠.
¿Estamos comiendo las sobras de noventa y cuatro personas?
¿Usted no va a comer?
No tengo hambre.
그때 마침 멀쩡한 사과 하나가 그의 눈에 들어와 주머니에 챙겨두는데요. 이 분이 지나고 소리에 맞춰 테이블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곧이어 방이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로 가득해지기 시작하고
¿Hace calor?
Y más que ahora, la temperatura irá elevándose ilimitadamente.
A menos que qué.
A menos que se desprenda.
이곳에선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음식은 절대 소지할 수 없다라는 룰이 존재하는 거죠.
No.
이곳 생활은 지옥과도 다름없었지만 이들이 출소 후 얻는 보상이 엄청났는데요.
Usted voluntariamente.
Seis meses a cambio de un título homologado. Sí.
¿Cómo con título homologado?
반년 후 학위를 인정받는 고랭과 달리 트리마가 씨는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말을 아낍니다. 잠시 후 감옥은 소리와 함께 빨간불이 켜지면서 잘 시간을 알려주고 통로를 바라보고 있는 고랭을 경고하는 트리마가씨.
Yo que usted me apartaría.
빨간불이 들어오면 곧 테이블이 최상층을 향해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을 의미했죠. 다음날 고랭은 여전히 음식을 거부했는데요.
¿Hoy tampoco va a comer?
Obvio que no.
트리마가씨는 자신이 이곳에 온 이유를 이야기해줍니다.
Y en un anuncio salía un tipo barbudo, de filo liso o dentado. Decía, podrá cortar hasta las superficies más duras.
그는 과대광고에 화가 나 티비를 창밖으로 던졌고 우연히 그 밑을 지나던 사람을 살해하게 됐던 것이죠.
Una inmigrante ilegal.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물건 한 개를 가져올 수 있었는데요. 책을 가져온 고랭과 달리 트리마가씨는 광고에서 나온 칼을 가져왔습니다.
El samurái.
탈출구 없는 감옥에서 고랭 역시 이곳에 적응하기 시작하죠. 그러던 어느 날 테이블에 웬 낯선 여자가 함께 내려오고 트리마가씨는 이런 일이 익숙한 듯 행동하는데요.
Baja todos los...
¿Y por qué baja?
Busca a su hijo.
¿Hay menores de edad en el hoyo?
이 분이 지나고 그녀는 한층 더 아래로 내려가는데 아래층 사람들은 그녀를 보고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순식간에 두 명을 살해하고 다시 테이블 위로 올라가죠. 한 달 정도 지난 어느 늦은 밤 갑자기 방 안에 수면가스가 퍼지는데요.
Nota ese olor. Van a dormirnos dentro de un... Y Mañana despertaremos en otro nivel.
다음날 눈을 뜬 고랭은 온몸이 결박되어 있었습니다.
No es un buen sitio. Y en esos casos,
사십팔 층에서 백칠십일 층으로 오면서 먹을 것이 남아있지 않을 것을 예상한 트리마가시가 벌인 짓이었죠. 그렇게 일주일이 흐르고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트리마가시.
ha llegado el momento, mi caracol. No se preocupe, solo serán un...
고랭의 허벅지살을 도려내는 순간 아이를 찾던 그녀가 내려와 트리마가시를 순식간에 제압합니다. 그리고 고랭을 도와준 뒤 칼을 건네는데요. 며칠 뒤 피폐해진 상태로 정신을 차린 고랭. 그녀는 떠나지 않고 고랭을 간호했습니다. 트리마가시의 인육을 먹이면서 말이죠. 상태가 좋아진 고랭을 두고 그녀는 다시 아래층으로 향하게 되고 혼자 남은 고랭은 트리마가시의 시체를 먹으며 악착같이 한 달을 버텨냅니다. 그리고 이번엔 무려 삼십삼 층인데요. 그의 룸메이트가 된 이모구리는 사실 감옥의 관리자였는데요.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수감을 선택했죠.
Nosotros preferimos llamarlo centro vertical de... Si todo el mundo comiera solo lo que necesita.
Los cambios nunca se producen de manera espontánea.
음식이 내려오고 그녀는 접시 두 개를 이용해 이 인분의 음식을 준비합니다.
Señores, buenos días. Les he dejado a un lado un par de raciones para... Y si son tan amables, preparen dos y...
아래층 사람들은 이모구리의 말을 들은 채도 하지 않죠. 변화 없는 몇 주를 보낸 후 내려오는 그녀와 다시 한번 마주치는데요. 상태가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날 저녁 정신이 나간 그녀는 이모구리의 반려견을 죽이는데 다음날 그녀는 아래층으로 사라지고 이모구리는 그녀가 찾고 있는 아이가 가상의 인물이라는 걸 이야기해 주는데요.
No tiene hijos.
한 달이 지나고 이번엔 이백이 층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이모구리는 자신의 반려견이 죽으면서 삶의 의욕을 잃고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그때 트리마가시의 환영이 보이고
Se la va a comer.
Pero
이모구리의 환영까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역시나 이백이 층까지는 음식이 도착하지 않았고 고랭은 마음을 다잡고 그녀를 먹어가며 한 달을 버텨냈는데요. 또다시 한 달이 지나고 이번엔 바라야트라는 친구를 룸메이트로 만나게 되죠. 이번엔 운 좋게 육 층에서 눈을 떴는데요. 바라야트는 영 층으로 올라갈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위층 놈들은 도와줄 리 만무했고 죽을 뻔한 바라야트를 고랭이 살려주게 되죠. 탈출의 기회를 놓치고 절망에 빠진 그에게 고랭은 한 가지 제안하는데요.
Nos armamos con lo que sea. Subimos a la plataforma, repartimos. Si logramos que Que comida al último nivel tiene que haber unos doscientos cincuenta.
그렇게 다음날 이들은 변하지 않는 이 감옥을 직접 변화시키기로 합니다.
Los cincuenta primeros niveles comen cada vamos a repartir en el cincuenta y uno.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무력으로 제압하죠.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 우연히 스승을 만나게 된 바라야트.
Intentando llevar alimentos a todos los niveles.
¿Quién se va a enterar? A ellos debe ir. ¿Y cómo hacer eso? Que regrese intacto. La panacota. La panacota es el...
A tomar por culo.
그렇게 그들은 스승의 말처럼 판나코타를 목숨 걸고 지키기로 합니다. 오십일 층에 도착한 고랭과 바라야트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그들의 노력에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죠.
De todas formas, le ahogaré con la almohada. Le abriré la barriga.
고랭과 바라야트가 회의감에 지쳐가고 있을 때 살해당하는 그녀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렵게 그들을 처리하긴 했지만 고랭과 바라야트는 큰 부상을 입게 되고 그녀 역시 사망하게 되죠. 이 수직 감옥은 내려갈수록 처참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이성을 잃고 동료를 먹는 사람과 음식을 숨겼다가 불에 타 죽은 사람, 정신줄을 놓은 사람까지 그 광경은 굉장히 처참했습니다. 이백오십 층을 훨씬 넘긴 삼백삼십삼 층에서 멈추게 되는데요. 그때 침대 밑에 숨어있던 어린아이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마지막 층에 도착했다고 생각했지만 테이블은 깊은 어둠 속으로 사라지죠. 이상하게도 음식을 소지한 상태인데 방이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혹시 이 어린아이가 관리자에게 보낼 메시지인 걸까요? 생생한 꿈에서 깨어난 고랭, 바라야트는 희망을 잃고 이미 죽음을 선택한 이후였죠. 다음날 테이블은 시간에 맞춰 삼백삼십삼 층에 도착하는데요. 고랭은 아이와 함께 테이블 위로 올라갑니다. 최하층에 도착하고 죽은 트리마가시가 나타나는데요.
Su viaje ha terminado, mi caracol.
Tengo que subir con la niña.
Pero usted no es el mensaje.
No vuelva a llamarme caracol.
그의 말을 듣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고랭.
Lo conseguirá.
Ella es el mensaje.
아이는 그들이 말하는 메시지의 역할을 하기 위해 관리자를 향해 올라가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